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거든. 이것도 1세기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. 바리새파는 부활을 믿었습니다. 근데 유대인들이 믿은 부활은 지금 이 시점에 일어난 게 아니고 마지막 때 죽어 있다가 마지막 때에 한꺼번에 일어나는 게 유대인들 생각하는 부활이었어요. 그래서 나사로 살릴 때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너가 이걸 믿느냐라고 했을 때 마르다가 뭐라 그래요? 예, 믿습니다. 마지막 날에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. 근데 예수님은 죽고 난 다음에 사흘 만에 내가 살아나지 하니까 제자들은 무슨 말이야 이게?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죽었으면 끝이지. 그리고 만약에 부활한다면 마지막 날이지. 무슨 죽었는데 사흘 만에 살아나? <laughs> 들어본 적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고 자기들의 이상과 모든 전통을 뛰어넘는 말씀을 하시니까 이해가 안 됐던 거예요.